빨리 가. 갔다. 인형 넣으려고 그러니까 바로 뭔가 하네. 뭔가 중요하다는 확실하구나. 리액션을 하는 거 보니까. 어? 이거 뭐 이런 게 있었나? 에? 잠깐, 왜 두근두근거려? 여기 심박수 좀 빨리 가라앉혀. 이거 뭐야? 규칙적으로 성실하게 예리함을 잃지 않으면 다음에 해야 할 일들을 알 수 있게 된다? 에? 아, 얘 이름이 에티엔이구나. 에? 소피 것도 결국 어떻게 쓰는지 몰랐지만, 근데 이거 어떻게 놓으라는 거예요?
Not gonna happen.
에? 뭐가 힌트가 있었나? 또 일일이 딱 이거 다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아, 이거구나. 인형의 집에 열쇠를 숨길 거야. 인형들이 내게 화나더라도, 아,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던 거, 이거. 인형 하나는 배고플 거라 그 아이의 친구가 그녀를 위해 저녁을 차릴 거야. 다른 아이는 엄마가 샤워하는 동안 독서를 할 거고, 못생긴 것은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감시할 거야. 에? 양갈래. 독서. 이게 못생긴 건가요, 그럼? 이게 요리인가? 샤워. 에? 뭐지? 어떤 식으로 구분해야 되는 거지? 이건 샤워캡을 쓰고 있으니까 욕실이겠죠? 그리고 이거는 책을 보고 있는 거니까 책을 많은 여기로 가야 되나? 뭔가 책을 볼 것 같은 소파를 앉아야 되나? 여긴가? 그리고 이거는 모르겠는데 뭔가 막고 있다고 그랬고 요리를 만들고 있다고 그랬으니까 저 두 개는 알겠는데 나머지는 모르겠네요. 어떻게 된 거지? 머리를 묶었으니까 얘가 요리를 하는 이야기려나요? 그러니까 보통 요리는 머리 묶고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리고 뭐 배고프다고 그랬으니까 여기고. 근데 못생긴 인형이 문을 감시한다고 했는데 문이 어디 있어요? 여기?
No.
다시 해야 되네. 여기? 아, 문이 여기였네요.
Mm-hmm.
아무리 이제 크기더라도 이런 열쇠 맞으면 본 적 없어? 뭐 그건 그렇다 치는데 이거 끄면은 뭔가 나올 것 같아. 일단은 멈춰놓는데, 아, 침실 같은 오른쪽 맨 끝에도 나보고 하다가 검정색 인형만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났네요, 결국. 아, 어떻게 보면 이 퍼즐 푸는 게 머리를 푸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풀는 것 같단 말이에요.
No.
나오지 않지? 나오지 않지? 나오지 않지? 숨을 준비. 괜찮네요. 근데 이건 어디다 쓰는 거예요? 에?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요, 저거를? 열무한 데가 있었나, 이제? 열쇠를 어디다 쓸지 모르겠는데. 저기 어디서 나올지 몰라가지고 무서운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안전해 보이는 저 바깥에 부터가 나가자. 저 물음표는 100% 안 될 것 같은데 저거를 하면 작동 안 될 것 같고, 아, 저기를 한번 가봐야 되려나요? 저 안 열리던데? 안 열리던 데가 아니라 무서워서 못 열었던데, 소리 나서. 아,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네요. 여기 안 되네요. 아, 또 그냥, 아, 왜 이래, 왜 이래. 화면, 화면, 화면. 일일이 다 돌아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맵을. 2층부터 탐색해보죠.
God damn. What is that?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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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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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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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왜 안 숨어? 아니면 저 바깥으로 나가는데? 여기는 안전하겠지, 바깥이니까. 바깥에 못 빠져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었으니까. 아마도. 아닌가? 저 그거 아닌가? 그림자? 탐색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으아. 그냥 맵을 타서 돌아볼 셈이었는데 이게 뭐예요 대체? 뭐가 조사가 뜨네? 아, 즉사 이벤트는 아니겠죠?
최소한 뭐라고 뜨겠죠? 할 거냐고 조사? 이 저 끔찍한 게 어디서 나오는 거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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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구해줘, 운이 다 했어? 에? 에? 이거 왜 나타난 거예요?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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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왜 안 숨어져? 저 왜 나타난 거죠, 대체? 어? 저런 거 없었는데, 분명히? 왜 나타난 거지, 대체? 그거 뭐, 즉사 이벤트 아니면은, 한 번씩, 왜 또 두근두근거려? 뭐야? 왜 두근두근거려? 아무것도 없는데? 아까 그거 같은 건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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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How many of those things are there?
안 숨어져? 이것도 조사해야 되는 거야? 이거 왜 나타나는 거지, 이거 대체? 이거 어디서 나타난 거야, 진짜? 두 번째 빛바랜 조각들, 이 종이들은 허시의 저택의 미스테리에 나타났다. 도와줘, 구해줘, 운이 다 했어. 발이 묶인 채 그들의 그 욕망의 노예가 있으니? 뭔가 슈르륵 슈르륵 소리나 다 숨어.
Mm-hmm.
이게 두 개째나 있는 거 보니까 이거를 뭔가 찾아다녀야 되나 본데, 여기 다 돌아다녀야 되나 보네요. 중간중간에 맵이나 그 정지 버튼 누르는 게 확인하는 거기도 하지만 그 뭐라 그럴까, 중간에 끊기 위해 뭐 하는 거기도 한데 <laughs> 그게 마음대로 안 될 것 같네요. 어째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이제? 맵을 하나씩 다 들어가는 수밖에 없죠. 앞으로 가. 조사해야 돼서 조사하는 거긴 한데. 도와줘, 구해줘, 운을 다했어. 발을 묶인 채 그 욕망의 노예가 되었으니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내고 정체가 뭐예요 대체 이게.
진짜 피가 머리에 바짝바짝 쏠리는 느낌이 엄청나게 무섭네, 지금. 아, 어디야, 또. 오! 왜 이번에 또 오래된 종이 셋째 네 조각, 네 조각째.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내고 어둠의 존재를 불덩이로 던지기를. 이것들 대체 왜 나온 거죠? 인형 뭐 저택해서 열쇠를 얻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려? 지금 얘 심장 때문에 그냥 단순히 떨리는 건가? 뭐지? 안 들어간 데가 어디 있었죠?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구나. 여기는 애초에 가지도 않았네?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되네. 우와, 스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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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려요, 계속. 숨은 데 있던가, 그 근처에? 아, 여기 불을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불덩이에 뭐 어쩌고 한 거 보니까. 붙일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안 됐잖아요. 이거? 어허허허. 아무리 그래도 화이트 폴더는 아니고 지금 뭐 한 거죠, 근데? 방금 뭐 본 거예요, 그거? 어? 이제 뭐가 되나? 이거? 뭐 기름 같은 거 부은 건가? 여기는 좀 안전하겠지, 이제. 어디를 가야 되지? 이게 지금 <laughs> 뭔가 이 종이가 더 있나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더는 없더라고요. 못 들어가는데 두 군데 빼고는. 데니엘이 문 들어갔던 데랑 그 추워지는 방 옆에 있는 데는 거기만 빼고서는 가봤는데, 아, 뭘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어? 퍼즐을 풀면 퍼즐이 사라져야 되지 않나? 왜 놀이형 방에 뭐가 있죠? 놀이형 방에 뭐가 아직 들어간 게 있나? 뭐가 없는데? 어? 뭐야, 이거 아직도 어? 뭐야? 왜 스틱이 안 움직여져? 응?
응?
Ah.
소름 끼치는 검은 인형 챙겨가야 되겠다? 에? 인형은 모두 제자리 있다. 에? 에? 이거 왜 가져간 거예요? 에리텐이었나? 너 이름 뭐였지? 여기 적혀있었는데? 아, 에티엔. 너 이거 변기에 처박혔었는지 모르잖아. 어둠의 존재를 불구덩이에 던지기를? 이거 혹시 그 뭐야, 안전지역 만든다고 치고 난로에 불 피워놓은 게 그 안전구역이 아니라 이 뭐랄까 이 인형을 지금 던지라는 건가요? 인형만 집어지는 거 보니까. 그리고 검은 존재를 불구덩이에 던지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던지면은 뭐가 되나? 그리고 오르골이 아니라 저 검은 인형이 뭔가 그 뭐라 그럴까, 저주의 정체인가요? 그런 식으로. 에? 오르골 아닌가? 일단 저기 던져보자. 아, 문 근데 닫힐 때마다 진동 오는 거 무서워 죽겠네. 어디 사용하면? 이걸 왜 던지는지 모르겠지만.
Much better. That doll was spooky.
에? 정신 나간 것 같은 저 인형을 태우고 나니 뭐 훨씬 마음이 편해졌다. 허. 안정도가 올라가는 아이템이었나 단순히? 뭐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뭔가 flag가 됐다는 것 같은데요? 2층에 거기 못 갔던 데 갈 수 있나? 어? 아유, 거기 여기 있던 그 이상한 거 어디로 갔죠? 어? 어? 잠깐, 여기 원래 이렇게 밝았나요? 응? 여기 애초에 그리고 시커매져서 못 들어가. 어? 그 인형 던짐으로써 여기 들어가지는 건가요? 혹시 그럼? 어? 어? 문 생겼어, 문 생겼어, 문 생겼어. 어? 뭐야? 으아.
What the hell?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닌가? 이벤트 액션이 안 일어나네요? 문을 밀으라든가 숨으라든가? 열어야 되는 건가? 총 챙겨, 총. 아, 총 챙기라니까. 열쇠, 이건가 보다.
열쇠 필요 있어. 그리고 문 열어놔, 제발. 문 열어놔, 문 열어놔, 문 열어놔. 뭘로 걸어놔. 뭘로 걸어놓으라고. 어? 저기. 이름 또 까먹었어. 에티엔. 이 문 좀 걸어놔. 어? 문 뭐 걸어놓는 거 없어? 어? 아, 도망도 못 가네. <laughs> 이 뭐 이상한 십자가 그림들은 뭐야? 문 안 닫히지? 문 안 닫히는구나. 더 내려가서 닫히나? 아,
Where the heck am I?
화면 왜 바뀌었어? 화면 왜 바뀌었어? 진짜 진동이 왜 울리나 울려 그랬는데 문이 열려버렸네. 여기 뭐가 있다. 이건 뭐야? 여기 어디지? 왜 문이 왜 열리는 거지? 여기 안에 벽면밖에 없는데? 벽면, 위에. 야, 위에 뭐가 찍히는데? 얘 이름 어려워. 에티엔이었나? 어! 문은 안 닫히네, 다행히. 내 확인 좀 하자, 일단은. 아니, 그럴 리 없어? 어? 뭔데? 데니엘이야? 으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방이 몇 개야? 에? 다른 곳? 에? 에? 다른 곳이라니 뭐야? 방이 몇 개야? 에? 방이 왜 이렇게 많어? 어? 왜 놀랐어? 뭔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방부터 가자. 방이 너무 많고 보니까 첫 번째 방부터 일일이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어디야? 몇 번째야? 여기 첫 번째. 여기 첫 번째구나. 에? 안 열리네? 뭐 자꾸 반응해. 나도 내가 놀래잖아. 너가 반응하니까. 여기 열린다 했다.
Oh my God, Daniel, are you okay?
데니엘? 카메라 워크 이상해, 카메라 워크 이상해, 카메라 워크.
I need some help down here.
저 안쪽도 조사했었나요? 여기 먼저 들어갔으면 안 됐나? 아, 괜히 먼저 들어간 것 같은데 잘못해서. 끝인가 혹시?
They finally found me. I was feverish, dehydrated, and terrified.
열을 끌고 다 쓰러진 나는 어디나
But alive. I don't remember much about the ride to the hospital, but I did mumble a few questions about the music box.
어느 가는 길이 없지만 오르골 느낌.
I had heard it. The endless, grim song it played wouldn't stop hammering in my brain.
지금 이거 에티엔이 말하는 건가요?
I would even swear I'd seen it there on the table, on the other side of the mirror. No, no, impossible. There was no box. It was just a hallucination, a mirage. I needed to rest, that was all.
아, 이거 데니엘인가 보구나.
Just rest.
에티엔이 아니라. 이게 끝인가 이러고서는 이제? 예? 누구요? 예? 의사?
Where am I?
예? 으아! 이런 거 하지 마. 어? 아, 그러고 보니까 캐릭터가 13명이 있다고 그랬죠? 아, 끝이 아니구나. 아, 일단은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으니까 에피소드가 몇 개까지 갈지는 모르겠네요. 아, 근데 이게 안타깝게 여기 2에서 소피를 죽여버린 게 뭐라 그럴까, 조금만 더 자세히 맵을 봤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는 바람에 엉뚱하게 죽여버렸네요, 소피를. 여기에서는 에티엔이랑 데니얼만 이거네. 그러니까 여기는 뭐라 그럴까, 소피는 여기까지만 나오는 건가요? 몇 명이야? 그럼 일단 6명? 아, 일단 여기까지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